직접 기도하여 들려주는 코리아 신과 나눈 이야기.
1. 오늘도 귀하디 귀한 날이 너에게 주어졌다. 이 날을 어떻게 살려느냐? 물론 알고 있다. 너는 열심히 기도 수련하며 신을 향하여 끊임없이 기도하고 매 순간 신과 함께 있으려 노력할 것임을 항상 같은 마음 같은 노력 속에 지나가는 날들이지만 이 특별하고 아름다운 하루를 알아봐주고 특별히 사랑해주고 칭찬하여 주어라. 이 날이 너를 오래 기다려왔고 너를 기쁨 속에 포옹하기 위해 당도하였으며 곧 영원히 떠나갈 것이다. 이 너의 하루를 사랑해주고 안아주고 보듬어 주어라. 2. 신과 하나 되는 것만큼 행복한 것은 없다. 기쁘고 자유로우며 은혜롭고 신성하며 웅장하고 평화롭다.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매 순간 신과 함께하며 기쁘고 기쁘게 기도 수련할지니라. 3. 언제나 그렇게 신을 사랑하고 스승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도록 하여라. 그것에서 모든 것이 나오며 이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는 힘이 나올 것이다. 늘 더욱 크고 웅대한 생각을 품도록 하라. 4. 한 발 한 발 무게 있고 결심 깊게 나아가라. 하늘의 일을 하는 사람의 한 생각 한 뜻은 정갈하고 명료하며 그 집중된 에너지가 강대하여야 하느니라. 의식의 중심에 항상 계신 신을 이려하게 바라보라. 5. 하고 또 하라. 나아가고 나아가라. 오르고 오르라. 신을 위하여 한순간도 나태함이 없이 전진하여라. 뜻을 크게 품고 마음을 크게 먹으며 무쇠같이 실천하여라. 6. 잠을 잘 자가면서 기도 수련하도록 하라. 맑은 정신으로 하여야 한다. 계속 기복 없이 열심히 하여 보거라. 일관된 하루하루의 진전이 무서운 발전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기쁘고 기쁘게 기도 수련할지니라.
수고가 많다. 7. 오늘 하루를 기쁘고 감사하게 누리고 기도 수련도 열심히 하거라. 깨인 눈과 마음으로 볼 수 있다면 하루하루가 신의 큰 축복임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모든 순간에 각각의 행복과 축복이 있다. 그 보물들을 발견하면서 한순간 한순간을 살거라. 8. 일하랴 수련하랴 몸이 피곤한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래도 그 와중에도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해주어 고맙구나. 점점 더 모든 면에서 좋아질 것이다. 9. 위대한 의식과 목적이 너를 위대한 존재로 이끌어줄 것이다. 더욱 마음을 웅대하고 크게 하고 신의 의식 마음과 일치함으로 매 순간을 채워가도록 하라. 그것이 습관이 되고 기본이 되며 너의 실체로 되어갈 것이다. 너의 오늘을 축복한다. 늘 지켜보고 있으며 도울 일이 있으면 항상 도와주도록 하마. 10. 너의 진심과 열심을 내가 기뻐한다.
영원히 초지일관할 것임도 알고 있다. 그 속에서 매 순간 매 하루하루가 신성한 축복으로 되어갈 것이다. 늘 기쁘게, 감사하게 그리고 열심히 하여라. 11. 기쁜 마음으로 해나가도록 하여라. 얼마나 기쁜 일이냐? 신께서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고 모든 천신님들이 너를 응원하고 도우니 이런 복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되겠는가. 늘 감사함과 기쁨 속에서 기도 수련하고 생활하여라. 12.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리니 내가 나의 이름을 영예롭게 하리라. 많은 이들이 나의 가슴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너를 축복하노라. 13. 너의 아름다운 마음이 내 마음을 적시는구나. 신을 향한 일심이 어떤 보석보다 귀하고 빛이 난다. 신의 뜻을 받들고 변함없는 헌신을 하여라. 14. 모든 것은 이러한 마음과 노력에 의해 성취되어 가는 것이다. 하루하루의 귀중함을 잊지 말고 늘 깨어서 기도 수련하도록 하라. 하루하루가 모여 영원의 길도 완성되는 것이니 매 순간 더욱 깨어있도록 하라.